어, 반갑습니다. 수리수리 집수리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거는 실외에 설치되어 있는 어, 수도죠, 수도. 우리가 보통 이제 부동전이라고 그럽니다. 부동전. 우리가 부동급수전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, 어, 보통 부동전이라고 그래요. 말 그대로 얼지 않게 해주는 어떤 수전이죠. 얼지 않게 해주는. 그래서 근데 이것을, 이것이 이제 보통 뭐 시골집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실외에 물을 좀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이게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 집들이 많이 있을 텐데, 겨울에 이게 잘못해 가지고 동파돼 가지고 쓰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것을 부동전 사용법을 잘 몰라 가지고 어, 그러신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봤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구조는 되게 간단해요. 일반 우리 수도꼭지처럼 틀고 잠그게끔 되어 있고, 여기 또 하나 뭐 이렇게 또 잠글 수 있는 밸브가 또 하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냥 뭐 뒤쪽에도 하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물이 얼지, 얼지 않게 하려면은 이게 키, 이게, 이게 키포인트입니다. 이게 키포인트. 뭐냐면 물이 얼는다는 거는 뭐죠? 뭐 물은 물이 차 있기 때문에 어는 거거든요. 물이 안 차 있으면 당연히 얼지가 않겠죠. 물이 차가지고 있으니까 물이 어는 거예요. 그러면 겨울에는 여기 지금 수도 안에 있는 물을 싹 빼주면 됩니다. 빼주고 필요할 때만 켜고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자, 어떻게 하냐? 여기 수도꼭지 있거든요. 수도꼭지. 수도꼭지를 자 열어주세요. 자, 우리 수도꼭지 물을 튼다고 생각하고 자 열어주시고 이 뒤쪽 밸브를 잠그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가지고 잠그시면 돼요. 잠그시면, 자, 잠그면 됩니다. 이렇게 자, 지금 잠가주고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잠그면 잠그면 당연히 이제 이 나오는 물도 곧 이제 그칩니다. 근데 뭐냐면 뭐냐 이것을 잠그면 여기 밑에 하부에 조그만 구멍이 있어요. 조그만. 이게 뭐냐, 물이 혹시나 차 있으면 이렇게 조그만 구멍 사이로 물이 빠질 수 있게끔 이렇게 조그만 구멍이 이 부동전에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그게 그쪽으로 해서 물이 싹 빠지게끔 되어 있어요. 빠지게끔. 수도, 수도꼭지는 반드시 다 여셔야 됩니다. 안 열면 안 돼요.
이거 진공이 되어 있으면 물이 안 빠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반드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열어놓고 이것을 잠가 주시면 여기 있는 물들이 저기 밑에 지금 매립되어 있어 가지고 잘 보이진 않지만 그 밑에 있는 조그만 구멍으로 해서 물이 쑥 빠지는 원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이 안 차 있는 거죠. 물이 안 차 있어요. 그리고 물을 이제 써야 될 때는 반대로 이렇게 풀어서 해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잘 안 읽어봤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봐보시면 동절기에는 수도꼭지를 열어둔 채 본체 상부 핸들만 사용하래요. 이 상부 핸들, 이 핸들만 말씀하시는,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하절기에는 이거는 열어놓고 수도꼭지만 사용하면 절수가 되는 제품이라고 쓰여 있어요. 근데 이걸 잘 모르고 그냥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어, 설명서를 자세히 읽어보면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부동전은 이런 원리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가급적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, 또 뭐 여기다가 보온재를 감아 놓고 이렇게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자체에 얼지 않게끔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가령 이게 동파가 돼 가지고 이게 망가져서 저 밑에 땅까지 새로 콘크리트 바닥면까지 다시 깨서 새로 부동전을 설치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시간도 그렇고 비용도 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반드시 우리 집 외부에 혹시 이런 부동전이 설치되어 있다 하면 어 혹시나 이렇게 밸브가 자 열려 있고 잘 닫혀 있는지 이걸 확인하시고 이렇게 한파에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!